과거에 비해 성문화가 많이 개방됨에 따라서 이와 관련된 사건, 사고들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 성폭력에 포함되는 것 중에 하나인 강간과 준강간, 그리고 유사강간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강간죄란 폭행 또는 협박하여 상대방이 반항할 수 없는 상태로 만든 뒤에 상대방을 강간한 경우를 말하며, 남성과 여성뿐만 아니라 남성 대 남성, 여성 대 여성, 또한 부부관계에 있어도 강제적으로 상대방의 의사에 동의 없이 강제로 한 성관계일 경우에는 강간죄가 성립하게 됩니다. 다음으로 준강간죄는 술에 취해서 심실상실이나 항거 불능 상태에 있는 상대방을 대상으로 강간을 저지른 경우를 준강간이라고 하며, 처벌은 강간죄와 동일하게 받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유사강간죄란 협박이나 폭행을 해서 상대방이 반항할 수 없게 만든 뒤에 강간과 비슷한 유사 성행위를 가했을 경우를 유사 강간이라고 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강간과 유사 강간죄는 비슷해 보여서 많은 분들이 헷갈릴 수 있습니다. 명확하게 구분하기 위해서는 삽입이 이때 성기 간의 결합이 있었다고 하면은 강간 협의로 처벌받게 되며, 성기와 성기 이외의 신체 결합이 있었다고 하면은 유사강간 혐의가 적용됩니다. 결론적으로 강간을 시도하려고 했지만 유사강간 단계에서 중단되었거나 중지했을 때에는 강간 미수가 될 수도, 유사강간의 기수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는 의도성이 있었는지 없었는지 그 여부를 따진 후에 최종적으로 죄목이 결정되게 됩니다. 때문에 아무리 가까운 사이라 하더라도 반드시 피해자의 의사를 확인해야 하며, 관계 도중이라고 하더라도 피해자가 명시적으로 거부의 의사를 밝혔다고 하면은 그 즉시 행위를 멈추는 것이 좋겠습니다.